안녕하세요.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 보르니아 피나타인데요. 두 번째 영상이고요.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드렸었는데 원산지가 호주이고 호주에서도 고냉지 지역, 그러니까 찬 환경을 좋아해요. 꽃에다가 비유를 해드리면 제라늄이나 후쿠시아하고 키우는 환경이 좀 비슷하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제라늄도 후쿠시아도 한여름 우리나라 그 덥고 습한 그 기후를 좀 힘들어 하잖아요. 이 보르니아도 그래요. 그리고 이제 6월이라던가 7월 초쯤 아니면 5월 말쯤 좀 햇빛이 좀 강하게 내리기 시작하면 약간 선선하고 좀 지나가는 햇빛 정도에 놓고 관리를 해주시는 게 이 아이한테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제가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나무로 자라는 허브예요. 그리고 향수 원료로도 쓰이기도 하고 화장품으로도 쓰이기도 하고, 제가 흙 관리하는 거, 물 관리하는 거 여러 이야기를 첫 번째 영상에서 종합적으로 해드렸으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보르니아 피나타 첫 번째 검색하면 있으니까요. 살펴보시고요. 이번에는 제가 삽목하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우선 제가 삽목은 이제 세 가지 방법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중간 정도를 하나, 둘, 세 마디 정도를 커팅을 했어요. 그래서 이 중간 부분에서 제가 커팅을 해서 여기 심었는데요. 사실은 이 아이가 좀 길어요. 우리가 삽목할 때는 보통 두세 마디에서 커팅을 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유가 얘가 물을 끌어올려서 이제 수분 공급을 하면서 뿌리도 내리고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불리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밑으로 한 마디가 들어갔어요. 두 마디, 세 마디 정도, 아니면 여기 정도 커팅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해서 좀 저는 이제 좀 심으시는 게 좋겠다 싶은데, 저는 지금 이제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후쿠시아 같은 경우 뿌리가 좀 잘 내리는 식물 같은 경우는 좀 길어도 한두 마디가 더 있어도 좀 잘 내리는 편인데요. 제가 이 아이는 한번 잘 내리는지 제가 테스트를 하려고 좀 길게 커팅을 했고요. 당연히 이제 여기도 두 개 정도 커팅을 해서 하나는 밑에 흙 속으로 들어갔고 이제 이렇게 했고요. 나머지는 여기 생장점을 자르지 않고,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있으면 하나, 둘, 세 마디 정도 아주 여린 부분을 커팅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생장점을 커팅하지 않고 제가 또 여기다 심어줬어요. 여기 흙은 지금 녹소토하고 상토가 섞였는데요. 녹소토만 해도 되고 상토만 해도 되고 질석에 해도 되고 아마 삽목 우리가 보통 그런 흙들을 사용하는데요. 제가 이제 여기 녹소토하고 상토를 섞은 이유는 얘가 좀 가늘어요. 그래서 녹소토에만 하면 약간 이제 그 공간이 뜰 수가 있겠죠. 입자가 굵다 보면. 그래서 좀 밀착력을 높여주려고 상토를 섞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나무젓가락으로 먼저 구멍을 낸 다음에 얘를 넣고 잘 이제 흙으로 덮어준 다음에 위에서 물을 흠뻑 줬어요. 밑으로 쑥 빠지게. 그리고 나서 이제 흠뻑 내려가면 아무래도 공간 뜸이 없이 잘 뿌리고 활착이 될 수 있도록 밀착이 됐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저면관수로 여기 제가 이제 이 플라스틱 포트가 좀 좋은 이유가 아주 작은 거, 그러니까 한 6cm, 7cm 정도 되는 아이는 여기 첫 번째 라인까지 오도록 해서 저면 관수를 해주고 있고요. 얘는 지금 한 9cm 정도, 8cm 정도 되는 아이인데, 그러면 두 번째 라인이라던가 가운데 정도까지 물을 저면 관수로 이렇게 해줘요. 그렇게 해서 그냥 물이 없어지면 또 채워주고 채워주고 그렇게 해서 하고요. 물꽂이도 그냥 물 넣어서 이제 아까 여린 부분 세 마디 정도 그냥 성장, 그러니까 그 생장점 자르지 않고 그냥 담궈줬어요. 그래서 물꽂이도 제가 하고 있고요. 이제 제가 보통은 왜 우리가 마디 밑에를 커팅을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저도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마디 밑에를 좀 커팅을 했잖아요. 물론 여기 요 밑에서도 뿌리가 내리기는 해요. 그렇지만 여기 마디 이 부분이 그 이제 뿌리근을 발달시킬 수 있는 그 세포들이 좀 집중적으로 모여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우리가 뿌리 다 내린 다음에 얘를 캐서 이렇게 보면 여기도 뿌리가 다 있긴 하지만 주로 여기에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만큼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손 잡은데 이 부분까지 흙으로 좀 덮어주시는 게 좋겠다 싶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정도. 지금 이제 이 아이는 제가 또 여러 개 가지가 있죠. 여러 모양 가지도 제가 또 여기다 또 심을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또 어떻게 잘 자라는지 그렇게 해서 제가 여기 보시면 한 화분이 여러 개씩 있잖아요. 좀 화분이 좀 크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개, 작은 거 하면 또 여기저기 불편해서 개수도 많고 그래서 그냥 하나에다가 여러 개를 꽂아서 할 거예요. 그리고 아까 한번 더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이제 여기 생장점 커팅하지 않고 이렇게 두세 마디 이제 이럴 정도로 해서 또 여기 밑에 이렇게 커팅을 했어요. 혹시 이제 제 영상을 혹시 보시는 분 중에 이 아이를 씨를 보셨다거나 아니면 씨로 번식을 해보셨다거나, 그러니까 씨가 맺혔다거나 그러신 분이 있으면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이 아이를 키우면서 찾아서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보르니아가 씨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씨가 껍질이 두꺼워서 발화를 잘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포기 나눔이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삽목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한 달 정도가 돼 있는데 씨가 하나도 맺힌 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혹시 이제 키워보신 분들이 씨가 맺혔는지, 혹시 또 씨앗 발화를 이렇게 또 시도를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이제 가운데 부분에서 커팅을 했고 맨 위에 부분에서 커팅을 해서 또 가지 있는 부분 커팅도 하고 이제 여러 방법으로 제가 커팅을 해서 삽목을 하기는 했는데 여기 목질화된 부분은 제가 삽목을 안 했어요. 별로 목질화된 부분 많지가 않아서 제가 이제 커팅을 안 했는데요. 혹시 목질화된 부분에서 커팅을 하셔서 성공하셨는지 실패하셨는지 그런 부분도 먼저 혹시 하신 분이 계시다고 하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 제가 또 혹시 빠뜨린 이야기를 밑에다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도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